오늘은 사월 사일 아침에 비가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 화분체리 개화 상황입니다. 어, 첼란 꽃이 가장 먼저 피고 지금 어, 첼란은 꽃이 완전히 다 핀 상태입니다. 꽃 상태가 어, 화분체리 중에는 가장 좋습니다. 옆에 로야, 로얄 레이니어는 음, 일부 빠른 가지는 꽃이 핀 상태입니다. 이 나무는 조대과, 조대과도 일부 먼저 피고 어, 마을의 밭도도 몇 개 지금 피고 있습니다. 이 나무는 에보니펄 추정, 에보니펄 추정도 일부 어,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옆에 두 나무도 에보니펄 추정인데 음, 이쪽은 아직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 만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베니테마리 꽃이 반 이상 핀 상태입니다. 아주 이쁘게 암술도 정상적으로 나와 있고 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만개 상태입니다. 옆에 두 나무는 음, 미홍, 미홍, 어, 이쪽 나무는 꽃이 오십 퍼센트 이상 현재 개화되었습니다. 위쪽은 조금 남았고, 음, 이쪽에 에보니펄 추정도 아직 개화 전이고 개화 준비 중에 있습니다.
복숭아는 어, 일부 만개 상태입니다. 원래 저 붙인 나무들도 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 나무는 자두나무, 자두나무를 외대로 키우고 있는데 꽃이 지금 거의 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이 나무는, 이 나무도 미용, 미용. 전반적으로 다음 주 일주일에서 한 이 주 사이 지나야 개화가 완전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